억 넘어가는 차들을 한번 봐볼까?
때려 맞을 수도 있어. 오.
르반떼 차량인데
잠깐만.
삼지창. 와.
<laughs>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삼지창 타는 사람들은, 아, 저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다.
그치, 그치. 현식에 이제 10만 8천인가? 근데 얘가 지금 얼마인 줄 알아?
원래 출고가는 얼마야?
신차가는 한 1억 1천만 원 정도 해. 얘가 지금 이 기준으로 3천만 원 초반에 나온다.
잠깐만, 이 외관상의 간지가 3천만 원 말이 안 되는데?
그치? 이 진짜 이 하차감.
아오.
하차감 죽인단 말이야.
왕코네?
왕코. 740 Li. 얘가 신차가가 얼마냐? 1억 6,500. 이 차 2020년식 주행거리 많아.
응.
러프하게 얘기해봐.
뭐, 한, 10, 12, 3만?
17만 킬로 정도 주행. 얘가 얼마냐? 5천 초반 나온다.
한 70% 정도 날라간 거네?
70% 날라간 거야.